우마무스메를 시작하기에 앞서 리세마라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 육성을 완료하냐는 메시지가 뜹니다. 뭘 했다고 육성 완료지? 완료하면 이제 뭘 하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찾아보니 이 말들의 세계는 인자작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인자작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인자작은 내 우마무스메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빡세게 하면 피폐해지니 적당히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인자는 간단하게 비유하면 유전자라고 보면 됩니다. 육성을 완료한 우마무스메는 인자가 생깁니다. 각각 청색인자, 적색인자, 녹색인자, 흰색인자가 있습니다. 청인자는 스탯을 상승시켜주고 오 종의 스탯 중 랜덤으로 선출됩니다. 다만 삼성 스탯을 얻고 싶다면 가지고 있는 스탯이 육백을 넘겨야 됩니다. 조금 설명을 첨부하자면 현재 스피드 사백사십삼, 스태미너 백삼십일, 파워 이백사십육, 근성 백오십일, 지능 이백사십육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육백 미만인데 이러면 최대 이성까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 만약 스피드가 칠백, 스태미너 사백, 파워 구백, 근성 이백, 지성 천이라고 한다면 스피드, 파워, 지성만 최대 삼성이 나오고 스태미너와 근성은 이성까지만 나옵니다. 단 최대 삼성이지 무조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적인자는 거리, 각질, 마장을 상승시켜주고 A 이상의 상태일 때 별 삼성이 뜰 수 있습니다. 적인자에서 별들을 적성 포인트라고 하는데 세 개가 다 차면 다음 랭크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녹인자는 해당 우마무스메의 고유 스킬을 계승시켜줍니다. 부모에게 고유 스킬을 물려받아 스포를 줘서 배울 수 있습니다. 흰색 인자는 육성이 끝나면 보유 중인 기술과 승리 레이스의 인자가 랜덤하게 부여됩니다. 단 확정적으로 받는 것은 아닙니다. 흰색 인자 중에서 시나리오 인자라는 게 있는데 스피드와 스태미너를 더 줍니다. 다만 이것도 운이 좋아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마무스메에는 부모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 육성을 완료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A, 그리고 새로 육성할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을 B라고 해두겠습니다. B에게 A라는 부모를 달아줍니다. 그러면 A의 각종 능력치를 B에게 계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B를 더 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말마다 상성이라는 게 있는데 쌍원이 가장 좋고 세모가 안 좋은데 좋은 상성이어야 계승할 때 인자를 받아올 확률이 좋아집니다. 육성 중인 말과 부모의 말들 중 하나가 같은 말로 겹쳐지면 인자 점수가 떨어지고 계승 확률도 낮아집니다. 여기까지 인자와 인자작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니었지만 여러분들이 배워가면서 조금 더 인자와 인자작에 대해서 빠르게 이해를 하신다면 앞으로 육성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겠지만 너무 초반부터 인자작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괴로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적당한 인자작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